안녕하세요, 윤혜입니다. 지금 제가 요번에 가게를 이전하면서 머신기를 하나 샀는데 커피 머신기예요. 이쪽에 원두를 넣으면은 갈아 가지고 이렇게 쭉 해서 여기 보면 원두를 뽑아서 갈아 가지고 여기 에스프레소 이렇게 이제 선택해 가지고 뽑을 수 있게끔 돼 있더라고요. 이쪽에 이제 물을 넣을 수 있게끔 이렇게 물통이 요 옆에 달려 있더라고요. 물통이 이렇게 옆에 물통이 달려 있고, 찌꺼기는 이제 여기서 이제 쭉 원두를 하고 되면 요 안쪽에 얘를 빼면 찌꺼기를 뺄 수 있는 통이 안쪽에 있고, 이쪽 이렇게 넣어 주신 다음에 이렇게 해서 되게 간단하더라고요. 이렇게 해서 전원 버튼을 딱 누르면 전원이 들어옵니다. 쭉 해서 얘가 뭐 이렇게 좀 늦어요. 세팅은 좀 늦고 속도는 좀 더디긴 한데, 이제 이러다가 이제 자기가 혼자 청소하고 이제 준비를 하더라고요. 이렇게 지금 좀 시간이 걸리는데, 이렇게 지금 뚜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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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뚱뚱 뭐 이렇게 계속 지가 인식을 하는 것 같아요. 전원을 켜가지고 좀 기다려야 됩니다. 기다리는 시간이 좀 많아서 손님이 오셔서 이거 참 먹을 수 있을라나 모르겠습니다. 좀 시간이 걸리니까 바로 나오면 좋은데, 지금 이제 된 거예요. 얘가 한번 청소하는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노즐을 한번 청소를 하고요. 필립스에서 잘 만드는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여기다 이제 컵을 놔두고 메뉴를 이제 여기 이제 정리를 했나 봐요. 자기가 혼자 세팅하고. 저는 이제 에스프레소보다 일반 커피, 네, 두 잔 좀 진하게 먹고 싶다. 두 잔. 그리고 스타트 버튼 누르면 막 갈아요. 열심히 갑니다. 노즐을 내렸다가 올렸다가 이렇게 할 수가 있더라고요. 이런 기능이 있어요. 이렇게 지금 나옵니다. 이렇게 지금 컵에 오, 지금 나오고 있어요. 좀 위생적인 것 같아요. 지가 청소를 하고 좀 있다가 한 번 더 이제 메뉴를 선택하게 되면 자기가 알아서 이렇게 원두를 내려줍니다. 갈아 가지고 이렇게. 저는 잘 못하니까 갈아서 원스톱으로 이렇게 다 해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쭉 나옵니다.
양도 작지는 않은 것 같아요. 한 잔인데 제 두 잔을 뽑았으니까 컵이 좀 모자랄 것 같기도 하고, 지금 한 잔이 이렇게 나왔습니다. 오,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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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뜨거. 한 잔이 이렇게 나왔어요. 이제 또 한 잔 나올 것 같아요. 큰일 났네. 큰일 났네, 큰일 났네. 한 잔 더 시켰는데. 오, 참, 한 잔 더. 야, 어휴, 빠르네. 이건 좀 빠르네. 한 잔 만들고 두 잔 먹어야 될 거죠, 두 잔. 두 잔을 이렇게. 또. 두 잔을 선택했으니까 이렇게 갈아가지고 원두를 쭉쭉. 커피 좋아하는 사람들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. 하루에 맨날 커피 자판기도 먹지만 아메리카노 좋아하시는 분들은 되게 탁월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원액을 뽑은 다음에 얼음 넣고 찬물 넣고 좀 큰 컵을 선택해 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저도 여기 보면은 컵이 이렇게 작은 컵이 있고 온수가 큰 이렇게 큰 컵이 있는데, 이 컵에다가 두 잔 정도 해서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열심히 내려오고 있어요. 쭉 지금 추출이 되는 것 같아요. 이것도 신기하죠? 예, 감사합니다. 오늘 머신기를 사가지고 기분은 좋은데요. 커피를 자주 먹긴 하니까 되게 저렴하게 커피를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